이 팬텀이라는 거는 이제 왁스 같은 경우는 표면에만 이렇게 위에 발라지는 거라고 치면 이 스키 베이스에는 기공이라고 아주 작은 구멍들이 좀 있어요.
음, 음,
아주 깊은 건 아닌데 1mm 정도 깊이 1에서 1.5mm까지 있는데 얘네는 이제 아예 그 1.5mm까지 깊이 침투해서 거기서 이제 화학적으로 기계에서 저기서 결합이 되는 겁니다.
음, 음,
근데 화학적으로 이제 결합이 한번 되면 이제 그 화학적 결합이 떨어지지 않고 이제 마찰 계수가 영구적으로 낮아지는 원리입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깊이가 깊기 때문에 이제 웬만한 깎이는 것 같다가는 손상을 입지 않고, 그래서 이제 평탄을 아주 깊게 깎는 거 아니면 팬텀이 영구적으로 유지됩니다.
음, 네,
근데 평탄을 보통 하는 주기가 4년 정도 되거든요.
아, 네.
일반인은. 그러니까 최소 4년 이상.
잠시만요.
네.
아, 벌써 찍나요? 비닐.
아, 비닐 벗기는 것도 찍으려고.
<laughs> 예.
돼 있네요. 다행히 안 돼 있는 게 더 좋고. 멀리 계신 분들은 오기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빠르게 그냥 바로 해드리는. 지금 이제 베이스 클리닝 작업을 하는 건데, 네. 근데 얘는 지금 왁스가 전혀 안 묻어 있어서 사실 네. 뭐 굳이 안 닦아도
또, 아.
아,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 나와요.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계속 닦으면 닦아도 계속 나와요. 근데 이제 구멍을 혹시나 막고 있을 수 있는 미세먼지 같은 그냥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고. 네. 네?
구리솔이랑 이 나일론 솔이 있는데, 이렇게 왁스가 없을 때는 굳이 구리솔을 안 해도 되고요.
네. 음.
네. 그래서 나일론 솔로 그냥 이게 구멍 같은 거 있는 먼지 그냥 살짝 제거만 해주면 됩니다.
이게 약간 비교하자면은 자동차 약간 유리막 코팅이랑 좀 비슷한 개념이에요, 이게?
그죠? 유리막 코팅은 근데 두께가 얼마인지 저는 잘 모르는데 얘는 그래도 그 왁스보다는 깊이 들어가는 거니까 유리 구멍까지.
네. 음, 제가 열어드릴까요?
그래서 이제 preheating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음,
이제 온도 이게 화씨로 되어 있는데 온도 40도 도씨로 40도 이상부터 시간이 20분으로 바뀝니다.
음, 음, 아, 네.
20분 끝나면 아예 끝나는 거예요. 경화 작업. 스티커를 드릴까요? 붙여드릴까요? 아니면 아예 붙여드릴까요?
네, 붙여주세요.